이야.
와, 딱 안 부딪히고 딱 오네.
우와.
We couldn't have it all.
어, 음,
We couldn't have it all.
어, 음,
It all, it all, it all.
어,
We couldn't have it all.
1억, 1억, 1억이야?
아니, it all.
이런?
You live in the day. You have my heart inside of your hand, and you played it to the beat.
어, 어,
We couldn't have it all. Rolling in the deep.
엄마, 태양이 언니가 이었는데.
You had my heart inside of your hand, but you played it, you played it, you played it, you played it to the beat.
어.
소리를 얘기하면 아빠가 뒤에 해석을 해야 돼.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봐봐.
오.
내가 들려줄게, 하나만. 그 뭐지, 어떤 사람이 회사 일을 끝내고 그 뭐지, 사장 때문에 그 뭐지, 인생에서 살기 싫었어. 그래서 어느 날 밤에
네.
내가 다시 설명할게. 천천히 들어봐, 아빠.
어, 천천히 들었어, 천천히 들었어.
집중해봐.
오빠, 내가 말해줄게.
그 뭐지,
예주야, 오빠 얘기하고 있잖아.
한 남자가 그 뭐지, 인생에서 살기 싫어서 죽고 싶었어.
어.
그래서 차에 치려고 했어.
어.
근데 이제 딱 라이트 두 개를 킨 차가 온 거야.
어.
라이트 두 개가 딱 보여서 이제 오는 거야. 똑같이.
응.
근데 그래서 이제 눈 질끈 감고 이제 딱 이렇게 버텼는데 아무 느낌도 없는 거야.
어. 어.
그래서 어? 나 죽었나? 난 이제 자유로워졌어 이러면서 그 남자는 이제 절벽으로 떨어졌어.
응.
근데 아니, 나는 자유로워졌어 하면서.
갑자기 절벽이 왜 나와? 응,
근데 그때 고통스러워서 떨어졌을 때.
응.
뒤에 해석해. 막 왜 고통스러웠는지.
안 죽었나 보지.
그 라이트 두 개는 오토바이 두 대였어.
맞아!
응.
뭐야, 어떻게 알았어?
아, 뻔하지. 그랬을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이 사이로 지나간 거야.
어, 근데 절벽으로 떨어졌다는 거 뭐 하수구에 떨어졌나?
아니, 절벽, 진짜 절벽.
진짜 절벽 있다고?
그래서
자기는 자유로워진 줄 알고 딱 떨어진 거지. 근데 그때 죽은 거지.
근데 절벽이 갑자기 어디서 나와? 말이 안 되잖아.
몰라, 그냥 그렇게 있었어.
아빠, 아빠. 그럼 후진곡의 반대말은?
응?
후진곡의 반대말은?
후.
후진곡.
후진고?
어, 후진곡.
국이고 아니고?
나 이거 몰라.
띠리리리리리리 이런 거.
아, 후진고.
후진곡의 반대말은?
아, 후진하는 곡.
전진곡이겠지.
좋은 곡. 후진 좋은, 후진곡, 좋은 곡.
아빠, 내가 이해하면 무서운 이야기 해줄래. 봐봐.
이제 오빠 모르면 맞춰도 돼? 모르면. 알면 안 맞출게.
봐봐. 어떤, 아니야.
이거 오빠가 아는 거야?
그냥 무서운 이야기 해줄게. 어떤 남자가 밤에
그냥 무서운 이야기 하면 되지.
목이 말라서.
어떤 여자가 28층에 살았어. 근데 그 어떤 남성이 밤에 갑자기 그
천천히 해도 돼.
야, 국물 그만 먹어, 연아.
얘 설명할 때까지 내가 이해하면.
김밥 하나씩 먹자. 가위바위보 진사 먹자.
아, 나 싫어.
나 많이 먹었어.
아니 아니야. 괜히 말해. 자, 손내.
<laughs>
빨리 손내. 진해줘.
아, 나 많이 먹었어.
진해줘.
너 떡볶이 먹었잖아. 왜 그 비닐 또 언제 뗐어?
야, 진해줘. 진해줘.
왜?
어. 자, 안 되면, 어?
안 해, 안 해. 안 할래.
왜?
니네 다 보여.
자, 보자.
짜는 거 다 보여.
빨리 안 내면 진 거야. 자.
안 해, 안 해.
하나씩 먹어야지, 먹어야지. 빨리 해.
아.
다 같이 왔잖아. 자, 자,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laughs> 내 그럴 줄 알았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이 초딩들 보소.
이것이 바로 초딩들의 심리라는 것이요.
아, 근데 형아 중딩인데?
대박인데, 이 초딩들?
아, 왜 꼬마김밥 먹어?
아빠 작은 거 먹었어.
작은 큰 거 먹어야지.
내가 먹어서. 와, <laughs> 나 진짜. 초딩들, 요즘 초딩들 눈 보면 안 되는구나.
아빠 내가 오픈 이야기 하나 하고 마저 하자.
어, 이거 다 먹고, 다 먹고, 자. 가위바위보.
이것이 초딩, 중딩, 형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빠가 다 먹는다. 아빠 괜히 했지.
대박인데?
근데 이거 맛있어?
자, 이거 아빠 거 킵해놓을게. 자, 가위바위보.
<laughs> 뭐야, 빨리 먹어야지.
가위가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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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가위바위보. 아싸. 하나 먹어, 이거.
힙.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나 하나도 안 먹었어.
내가 먹을 거야.
야, 결국 하나씩 먹네.
이게 안 먹었어.
나 하나도 안 먹었는데? 나 안 먹었어.
어, 어.
이거 맛있어? 맛없을 것 같아.
맛있어.
맛있어.
먹어.
못 믿어. 아니, 참치가 맛있어.
아, 가격적으로 먹어.
튀었어. 연아.